왕좌가 비었다. 누가 새로운 여왕이 될 것인가? 2025에서 2026 볼트리그가 드디어 막을 올린다. 그러나 이번 시즌은 그 어느 때보다 불확실하다. 김연경이 떠난 코트에는 더 이상 절대 강자가 없다. 흥국생명도 현대건설도 정관장도 완벽한 팀이라 부를 수 없다. 이제는 중위권 팀들까지 우승을 꿈꾸며 도전장을 던지는 형국이다. 팬들이 혼돈의 리그라 부르는 이유 바로 여기 있다. 오는 10월 18일 개막하는 2025에서 2026 볼트리그. 팬들은 이미 절대 강자 없는 여자부와 2강 체제로 굳혀지는 남자부에 시선을 집중하고 있다. 하지만 표면적인 구도 너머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전력 변화와 선수 개개인의 운명이 교차하는 드라마가 도사리고 있었다. 김연경 은퇴는 단순한 스타의 퇴장이 아니었다. 이는 곧 여자부 전체의 균형을 송두리째 흔드는 사건이었다. 배구 여제가 사라진 코트에는 이제 누구도 독주할 수 없는 혼전의 판도가 펼쳐졌다. 흥국생명, 정관장, 현대건설. 지난 시즌 상위권을 지배했던 세 팀은 모두 핵심 전력 누수라는 같은 상처를 안은 채 시즌에 들어간다. 흥국생명은 FA 최대어 이다현을 붙잡았지만 팬들의 불안은 여전하다. 김연경이 빠진 흥국은 공격의 심장, 수비의 축을 동시에 잃은 것과 같다는 전문가 분석처럼 이 팀이 보여줄 시즌 초반 경기력은 최대의 관심사다. 정관장은 바냐, 메가와티 쌍포를, 현대건설은 모마, 이다현을 동시에 잃으며 뼈아픈 전력 공백을 떠안았다. 반면 중하위권으로 꼽히던 팀들은 역설적으로 변수 최소화를 무기로 반격의 기회를 노린다. IBK기업은행은 9년 만에 컵대회 우승을 거머쥐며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다. 육서영, 빅토리아 덴착, 알리사 킨켈라라는 삼각편대와 새로 합류한 수비 여제 임명옥의 존재가 팀 전력을 단단하게 지탱한다. 전문가들은 노장과 신예의 절묘한 조합이 만들어낼 화학 반응이 올 시즌 여자부 최대 변수라고 전망한다. 한국도로공사 역시 모마, 다나차, 강소휘라는 화력 라인을 구축, 강력한 삼각편대를 무기로 다시 정상에 도전한다. 여기에 쿠바 특급 지젤 실바가 건재한 GS칼텍스와 조이 위더링턴, 시마무라 하루요 영입으로 반전을 노리는 페퍼저축은행까지 가세하면서 그야말로 춘추전국 시대라는 표현이 아깝지 않은 시즌이 펼쳐지게 됐다. 현대캐피탈과 대한항공. 남자부의 판도는 조금 더 뚜렷하다. 두 강자의 싸움은 이번 시즌에도 피할 수 없는 격돌이다.
현대캐피탈은 2024에서 2025 시즌 트레블을 달성했지만 새로운 시즌에는 변화가 불가피했다. 압도적 피지컬을 자랑했던 덩신펑이 떠난 자리를 바야르 사이안이 채우고 베테랑 전광인을 내주고 대신 신호진을 데려오며 높이보다 수비력을 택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현대캐피탈은 화려함 대신 현실적인 선택을 했다. 리스크는 있지만 그만큼 더 단단해질 수도 있다고 해석한다. 반면 대한항공은 잃었던 날개를 되찾았다. 브라질 출신 명장 헤난 달조토 감독과 함께 컵대회 우승으로 자신감을 회복했고 정지석의 복귀와 한 선수의 노련한 리드가 더해졌다. 특히 이달 말 전역하는 임동혁은 토종 거포로서 대한항공의 진짜 무기가 될 전망이다. 팬들은 벌써 대한항공이 다시 왕좌를 탈환할 순간만 기다리고 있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3위 자리를 두고는 KB손해보험, OK저축은행 등이 혈전을 벌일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이 모든 구도는 결국 현대캐피탈과 대한항공 두 거인의 싸움에 흡수될 가능성이 크다. 이번 시즌은 남녀부 각각 7개 팀이 총 126경기를 치르는 장대한 여정이다. 정규리그만 해도 내년 3월 19일 현대캐피탈 대한항공의 1라운드 맞대결로 마무리된다. 하지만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가 이번 시즌에 담겨있다. 여자부는 김연경 없는 리그라는 초유의 실험대에 올랐고 남자부는 2강 시대 속에서 누가 더 진화했는지를 증명해야 한다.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2025에서 2026 볼트리그는 한국 프로배구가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들어섰음을 상징하는 시즌이라고 평가한다. 결국 팬들의 목소리는 하나로 모아진다. 이제부터 진짜 배구 전쟁이 시작됐다. 그 뜨거운 열망은 곧 경기장 좌석을 메우고 온라인을 달구며 2025에서 2026 시즌 V리그의 흥행 불씨가 되고 있다. 하지만 이번 시즌은 그 어느 때보다 극적이다. 배구는 언제나 드라마였다. 왕좌는 텅 비었고 왕관은 아직 누구의 머리 위에도 얹히지 않았다. 팬들의 심장은 이미 18일을 기다리며 뜨겁게 뛰고 있다. 이제 그 빈자리를 향한 혈투가 시작된다. 솔직히 이번 시즌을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오른다. 김연경이 떠난 공백은 분명 크지만 그 자리를 새로운 스타들이 채워가는 과정을 직접 지켜본다는 건 팬으로서 커다란 행복이다. 누가 왕관을 쓸지 알 수 없지만 바로 그 불확실성이 우리를 경기장으로 끌어들이고 또 화면 앞에서 끝까지 집중하게 만든다. 올 시즌은 단순한 경쟁이 아니라 새로운 영웅이 탄생하는 순간을 함께 목격하는 여정일 것이다. 많은 이들이 이제는 누가 새 주인공이 될지 지켜보는 재미가 있다며 흥분을 감추지 못한다.
팬들의 기대는 그 어느 때보다 크다. 김연경의 빈자리가 아쉽다는 목소리도 있지만 동시에 이제 진짜 세대 교체가 시작된다는 긍정적인 반응도 쏟아지고 있다. 특히 젊은 선수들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또 중하위권으로 꼽히던 팀들이 과연 돌풍을 일으킬 수 있을지가 팬들의 가장 큰 관심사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이미 예상 순위 토론, 선수 응원 캠페인, 개막전 단체 관람 준비가 이어지고 있다. 그만큼 팬들은 이번 시즌을 통해 한국 배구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 2025에서 2026 볼트리그는 단순한 개막이 아니라 새로운 질서가 시작되는 역사적 순간이다. 여자부는 혼돈의 춘추전국 시대로, 남자부는 현대캐피탈과 대한항공의 양강체제로 달려간다. 그러나 누가 웃고 누가 무너질지는 아무도 모른다. 전문가들은 이번 시즌은 기록보다 드라마가 더 많을 것이라고 입을 모은다.